안녕하세요. 설명은 내가 BEST 김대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것은 저희 LS증권 투온 에이치티에스에서 해외 선물 옵션 차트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화면이죠. 여기에서 화면에 있는 버튼을 하나씩 눌러보면서 어떤 기능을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보이시는 화면이 저희 에이치티에스의 해외 선물 옵션 차트입니다. 저희 해외 선물 옵션 차트를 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화면이죠. 지금은 화면의 기본 크기에 맞춰서 제가 기본 차트를 켜놓은 상태고요. 이 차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버튼이 무수하게 많습니다. 어, 해외 선물 옵션 차트를 처음 보시는 분은 적잖이 당혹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위에서부터 살펴볼까요? 먼저는 사공구일 해외 선물 옵션 차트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화면에 저희가 일련 번호 같은 게 있어서 저희 주민등록번호가 있는 것처럼 화면 번호 사공구일이 고유한 일련 번호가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문의 번호는 당연히 저희 글로벌 상품영업팀 전화번호로 되어 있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 주시면 됩니다. 이 가장 상단의 줄을 따라가다 보면은 몇 가지 기능의 버튼들이 있습니다. 테두리가 사각형인 버튼이 여섯 개가 같이 있죠. 여기에서 보실 때 마우스 커서를 갖다만 대보시면은 각각의 명칭이 나옵니다. 그래서 맨 왼쪽에 기본 크기로 예를 들어서 크기를 바꿔 놓았을 때 눌러주시면은 기본 크기로 돌아갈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중복 실행. 요거는 눌러보실 때마다 이 압정 모양의 버튼이 모양을 바꿉니다. 압정 모양의 버튼이 이렇게 누워 있을 때, 사십오 도 각도로 누워 있을 때는 중복 실행이 활성화됐다는 표시입니다. 이 경우에 차트창을 다시 활성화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경로를 눌러주신다거나 화면 번호를 입력하는 칸에서 다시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복수의 차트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공유 그룹, 요거는 공유하는 화면 그룹을 어떻게 짝지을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린다면 저희 자주 사용하시는 빠른 호가 주문에서 네, 지금 공유 그룹이 같은 상태죠. 이 상태에서는 어느 한쪽에 종목을 바꿔 주신다면 예를 들어서 같은 공유 그룹에 있는 것끼리 종목이 동일하게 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화면에서 바꿔준다고 해도 차트 창에서도 동일하게 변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이 번호가 의미하는 것이 같은 공유 그룹인지를 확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서로 다른 그룹으로 지정을 해준다면은 방금과 같은 동기화는 더 이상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네, 그 옆에는 폰트 설정이 있어서 기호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실 수 있고요. 이 다음에는 독립화면이라는 게 있어서 눌러주실 때마다 조금 화면이 반응을 하는데요. 이 경우는 저희 투온 HTS 본체와 별도로 독립화면을 구성할 수 있게끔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화면의 경계에서 종속되지 않고 그 밖의 영역에서도 위치하게끔 할 수 있습니다. 도움말을 눌러주시면은 도움말로 연결이 될 거고요. 화면의 모양을 확대하거나 줄이고 위치를 바꾸고 닫는 버튼들이 모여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부분에서는 이제 종목에 대한 선택지를 제공하는 내용들이 주로 있는데요. 가장 먼저는 이 두 개도 버튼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눌러주실 때마다 생겼다가 없어졌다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지표 사이드바를 먼저 살펴보면은 크게 차트 유형, 기술적 지표, 신호강세 약세, 해외선물 관심 종목, 지엠티 시간, 사용자 분석 이렇게 골라주실 수 있는 선택지를 제공하는 바를 숨겼다가 어, 보여줬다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는 가격 영역 보이기 숨기기는 이제 눌러보실 때마다 변화가 이 종목의 현재가 등의 정보들을 볼 수 있는 줄이 노출 혹은 숨기기를 변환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서는 이제 차트에 대해서 앞으로 설정하는 것을 추가할 것인지, 변경할 것인지, 비교 차트를 만들 것인지 선택지를 줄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종목을 고르는 칸에서도 동일한 모양으로 나와 있듯이 보고 계신 해외 선물 옵션에 상품을 바꾸거나 월물을 바꾸거나 종목 검색기를 띄워서 또 지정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옆에 보이는 연결은 이제 해외 선물 옵션 상품 특성상 만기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지금 알파벳으로 가장 빠른 종목을만 살펴봤을 때 지금 촬영 시점에 네 개의 종목이 나타나 있습니다. 각각 다 거래가 가능한 종목이고요. 가장 만기가 가까운 종목이 유동성이 크기 때문에 거래량이 몰리고 차트의 가격 반영이 시장의 가치를 올바르게 반영한다는 그런 추세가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으로부터 가장 미래의 만기를 가지고 있는 상품은 거래량이 현저하게 모자란 것을 보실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용이 되는 기능이 바로 연결인데요. 이 연결이라고 하는 것은 차트를 조회하는 시점에 근월물만을 짜집기를 해서 과거 데이터까지 볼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호주 달러 구월물 상품 같은 경우에는 조회할 수 있는 최대 한계치가 지금 이십삼 년 구월로 보이는데요. 연결 기능을 눌러준다면은 이렇게 점 일 이런 식으로 표기도 바뀌게 되고, 또 구월물 뿐만 아니라 그 구월물이 근월물이 되기 전의 시점에서는 그 전월물을 근월물로 삼아서 차트를 이어 붙여주는 그런 연결 효과를 주기 때문에 아까 조회한 시점보다 훨씬 과거로 나아가서 볼 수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연결 우측으로는 저희가 종목명이 길다 보니까 다소 잘릴 수는 있지만은 종목명을 표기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 옆에는 지표를 이제 전체적으로 개별적으로 적용하는 것을 바꿔줄 수 있는 변환 버튼, 그 다음엔 저희가 보통 주기라고 부르는데요. 이 차트가 구성이 된 주기를 어, 일, 그래서 날마다 일봉으로 볼 것인지, 주봉, 월봉, 분봉, 그리고 삼십 초, 틱, 그리고 틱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고를 때 일 틱, 오 틱, 십 틱 지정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틱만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분봉인데 팔 분봉으로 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화살표로 눌러주시고 엔터를 쳐주셔도 좋고, 바로 숫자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팔 분봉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올바르게 반영됐는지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옆에 보실 수 있는 버튼은 다른 팝업이 나올 건데, 여기에 나와 있는 프리셋은 지금 기본적으로 분이나 틱을 조정할 때 몇 가지 선택지를 지금 주고 있어서 이렇게 반영이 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저는 삼 분봉과 칠 분봉을 주로 보고 나머지는 유지를 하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지정을 주신다면은 분을 선택했을 때 제가 지정한 숫자의 그런 기본 설정이 딸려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옆에는 이제 표시 개수와 조회 개수라는 건데요. 이 차트를 불러왔을 때 이 차트가 불러오고 있는 캔들 혹은 이 단위의 개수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개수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읽으실 때는 지금 당장의 상황으로는 저는 이 상품의 십 분봉을 보고 있는 것이고, 현재 제가 조회를 시켜 놓은 것은 육백 개의 캔들입니다. 그 중에서 이 화면에 보이는 건 백이십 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런 식으로 마우스를 당겨 준다면은 이제야 제가 조회시킨 육백 개의 캔들을 전부 한 화면에서 보고 있는 게 되는 겁니다. 그 옆에 있는 버튼도 자주 쓰시게 될 건데, 이 조회 개수를 그럼 늘리는 방법이 없을까? 그럴 때 물론 이렇게 숫자를 입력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이런 식으로 버튼을 눌러서 계속 계속 눌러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옆에는 이제 당일 버튼으로 이제 당일 장에 대한 내용만 보고 싶을 때 활성화 시켜 주실 수 있고요. 환경 설정은 차트 환경 설정, 지표 환경 설정, 하단 툴바 편집, 기준선 환경 설정, 추세선 관리 마법사, 그리고 그 외 돋보기와 각종 선택지, 이런 식으로 전반적인 환경 설정에 이용하실 수 있는 버튼들이 뭉쳐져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줄에서는 아까 잠깐 봤었던 하단 가격 영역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먼저 보이는 것이 동기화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옆에 있는 게 어떤 것을 동기화할지에 대한 선택지를 저희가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차트 동기화를 시킬 때 버튼이 눌러져 있는 만큼은 이제 동기화를 꾸준히 시키겠다, 이렇게 지정을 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 옆에는 이제 통상적으로 볼 수 있는 종목에 대한 정보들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분할을 이제 할 수 있는 기능이죠. 여기서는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작은 아이콘에 표현된 그림처럼 어떠한 모양으로 분할을 할지를 이제 골라서 지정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골라서 세로로 긴 모양으로 나누고 싶다, 혹은 같은 두 개로 나누더라도 위아래로 길게 보이게 나누고 싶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옆에 보이는 버튼을 단순하게 눌러 주심으로써 이제 분할 개수를 늘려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차트 저장 버튼은 보고 있는 차트의 모양, 설정해 놓은 모양을 그대로 간직을 시켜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주시게 되면은 제가 만약에, 제가 만약에 기본 차트로 돌리고 모든 설정을 초기화시켜 놓는다고 하더라도 아까 버튼으로 돌아가서 지정한 차트 틀 혹은 별도 이름도 좋습니다. 불러와 주신다고 하면은 아까 보신 설정을 그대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각종 도구들 직접 눌러보시면서 화면에 필요한 서식을 지정을 하고 보시기에 편하게 이제 맞춰 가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이고 있는 내용들을 이제 전환해서 보실 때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다음으로 눌러 주실 수도 있고, 이렇게 숨겨 볼 수도 있고, 또 여기를 눌러서 이제 다른 아이콘 어, 선택지들이 나오게끔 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차트 화면에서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들은 대부분 이 위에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부분은 가볍게만 한 번씩 짚어보겠습니다. 골라주신 종목이 나올 것이고요. 통상적으로 이제 대부분 선호하시는 설정이 이런 식으로 지엠티 시간에 저희 한국 시간으로 지정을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지정된 시간대까지 함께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같은 줄에 주기, 설정된 주기를 볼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확인해 주시고, 어느 시스템에서든지 볼 수 있는 차트의 모양, 그리고 거기에 지정되어 있는 지표, 그리고 지표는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은 지표 환경 설정으로 넘어가서 개별 설정 혹은 추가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 차트를 기본적으로 표기를 하게 해서 그렇지 다른 차트들도 얼마든지 띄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거래량 지표가 보일 수 있는 종목이라고 하면은 거래량을 이제 표기를 하게끔 할 수 있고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추가적으로 지표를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맨 아래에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 보이는 스크롤은 당연히 이제 조회된 음, 차트 안에서 이제 좌우로 오갈 수 있는 버튼이 되겠고요. 이 나머지 부분은 이 차트를 얼만큼 축소하고 확대해서 볼지를 지정하는 그런 스케일을 고를 수 있는 버튼이 있고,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쇼처럼 전진 혹은 후진을 시키면서 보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단에 표기할 수 있는 이 툴바에 대한 것들도 어, 방금은 기본적으로 지정되어 있는 내용을 말씀드린 거라서 고객님의 그 기호에 따라서 필요하신 내용을 좀 더 추가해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해외 선물 옵션 차트에 저번 시간에 큐 앤 에이에 이어서 화면에 있는 각 버튼을 한 번씩 눌러보면서 어떤 기능을 하는지 살펴봤는데요. 어, 해외 선물 옵션 매매하시면서 아마도 무조건적으로 활용을 하시게 될 화면이다 보니까 이번 기회에 좀 더 친숙해지시고 조금 더 그 의문사항을 푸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